지체장애인보다는 발달장애인 친구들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매력이 더 있어요.
이렇게 연애하는 것 이런 거 자식을 부모 마음대로 할 수 있나요?
시켜야 될 것 같고 나도 시켜도 좋을 것 같아. 근데 내 자식은 안 시킬 거야. <laughs> 얘네가 태어났더니 부모가 다 장애네? 걔네는 무슨 죄야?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제 딸은 올해 28살 뇌병변 장애인입니다. 얼마 전에는 독립을 해보겠다며 체험홈에 입주해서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모임에서 만난 같은 발달장애인 남자친구와도 벌써 몇 달째 잘 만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저희 부부가 보기엔 어린애 같은데 자꾸만 품 안에서 벗어나려는 게 대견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불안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음,
저는 제 딸이 뇌병변 장애가 있다 보니 결혼을 하게 되면 지적 장애가 아닌 차라리 지체장애인을 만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막상 남자친구가 발달장애인이라니 솔직히 걱정이 앞섭니다. 발달장애인끼리의 결혼 정말 괜찮을까요? 주변에 좋은 사례가 있다면 알려주세요.
네, 여자친구인 거잖아요.
따님. 네, 따님이시고.
네.
그런데 28살 뇌병변 장애인인데 발달장애인 남자친구가 있대요.
음, 28살이면 남자친구 정도는 있어야죠.
그쵸.
네. 아주 지극히 평범한 삶을 살고 있는데, 예, 충분히 이해해요. 저도 딸이기 때문에, 네, 개인적으로 저는 저희 딸이 연애를 안 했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그리고 이렇게 지금 굉장히 나는 뭐 따로 나가서 독립적인 생활을 하겠다. 이렇게 본인 의사가 분명하고, 그리고, 엄마는 충분히 지체장애인하고 결혼하기를 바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지체장애인보다는 발달장애인 친구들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매력이 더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 네, 아주 매력 덩어리예요.
매력 넘치죠. <laughs> 잔머리 안 써요.
그래서 이 친구가 물론 나는 비장애인하고는 연애 안 할 거야 이러진 않았겠지만 어쨌든 만나는 장애인 친구들이 좀 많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경험이.
그 중에서 가장 매력적인 분은 발달장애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게 아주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충분히 잘할 것 같은데요. 이 정도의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이 정도의 의지가 있으면 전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저희 교회에 발달장애인 부부가 있어요. 예, 근데 한 친구는 자폐성 장애인이고 한 친구는 지적장애인 친구예요. 그래서 이분들은 환상의 존데 자폐성 장애 친구는 글을 읽어요. 근데 말을 안 해요. 글을 아는데 말을 안 해. 이 지적장애인 이 친구는 글을 몰라요. 말을 해.
예, 그래서 이제 본인들이 이제 뭐 SOS 청할 일이 있잖아요. 둘이 살다가 둘이 같이 살아요. 둘이 이제 독립적으로 이렇게 살고 있는데 같이 살다가 엄마가 필요해. 그러면 이 자폐성 이분이 전화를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대주죠.
아, 말은 이쪽에서 하고.
말은 네가 해라. 내가 걸었으니 필요한 걸 말을 해라. 그러면 이제 이 친구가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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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해요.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음,
예, 어디를 간다. 그러면은 자폐성 친구 같은 경우엔 길 찾기 이런 거 잘하잖아요. 인지가 되니까.
음, 음.
예, 이 친구가 가이드 해주는 거죠. 잘 가요. 뭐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 사람이 대신 말하는 거죠. 어디 가면 어떻게 찾아요. 이렇게. 그래서 둘이 아주 환상적으로 잘 살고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 뭐 중간중간에 이제 반찬 넣어주고 그 다음에 생사 확인하고 이 정도로 전화 받으니까 생사 확인하고 이래서 아주 잘 살아요. 그런데 그렇게 이제 자폐성 친구랑 발달장애 친구, 그러니까 자폐랑 지적장애 친구랑 살 때보다는 그냥 개인적이지만 뇌병변 친구랑 이렇게 하면 더 저는 더 안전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예, 결혼한다 그러면 얼른 결혼을 시키시면 네, 마음이 변할 수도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저는 지지합니다.
사실은 이제 저희 아이가 26이고 저희 자조 26이야.
정말 26?
<laughs> 우리 자조 모임하는 팀들이 이제 30을 넘긴 분들도 계시고 우리 아이와 자조 모임하는 팀들이 그래서 거의 30 이제 우리 아이가 제일 어려요.
음,
그래서 이런 얘기들이 이제 자주 나오고 사례들도 이제 많이 듣고 하는데 정말 여러 가지 사례는 있어요. 근데 우리가 부모와 자식, 특히 장애인 자식들은 부모의 그러니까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기도 하고 부모의 지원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하죠. 특히 우리 사회는.
음,
그래서 부모의 영향력이 막강해요. 그러면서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나라의 비장애인 자식과의 관계도 사실은 부모와 자식 관계가 그런 경향이 있는데 더해요. 부모의 욕구가 굉장히 많이 투영이 되죠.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것에 부모님의 욕구가 계속 이렇게 아마 반영이 될 거예요. <laughs> 근데 이렇게 연애하는 것 이런 거 자식을 부모 마음대로 할 수 있나요? 없죠. 그러니까 연애하고 싶은 분들은 연애하시고 저도 우리 아이가 연애 좀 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자폐는 못해요, 연애를.
안 해.
<laughs> 그래서 연애하고 싶은 분들은 연애하고 헤어지기도 하고 다시 만나기도 하고 결혼하고 싶으면 결혼하는 거고 그때그때 필요한 지지를 해주면 되는 거고 만약에 이분이 이제 뇌병변이라고 그러시면 이제 그 외에 필요한 도움들은 사회적으로 지원을 해주도록 어머님이 해주시는 게 더 현명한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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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아이가 정말 이 어머니 같은 지체장애인이 아니고 비장애인이라고 했으면 더 좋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사실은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조합이 둘이 정말 좋아서 했다가 나중에 어찌 될지 그 남녀 관계를 어찌 알겠습니까? 우리의 부부 관계도 1년 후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는 굳이 하실 필요도 없고 해서는 안 되는, 사실은 이 자식에 대한 인권 침해적인 요소도 저는 꽤 크다고 봐요. 물론 부모로서의 바람은 있죠. 나도 우리 애가 사실은 여자 친구도 좀 만나고 가능하면 결혼도 하면 좋겠다. 뭐 안 해도 할 수 없지만 하면 좋겠다. 그런 기쁨 뭐 이런 것도 살면서 한 번쯤은 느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욕구는 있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과도한 개입 이런 거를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니죠. 부모의 <laughs> 입장으로. 그렇지만 우리는 자꾸 그런 것들을 조절하고 경계하고 점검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 게 부모의 가장 큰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결혼에 대해서 사실 이제 고민이 많죠. 특히 결혼을 할까 말까, 시킬까 말까는 그야말로 또 좀 발달이 좋은 친구들의 고민이긴 해요. 이제 그 욕구들 표출이나 이런 게 없고, 특히 이제 자폐성 장애 같은 경우는 사회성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막 그렇게 긴밀한 관계를 원하지 않는 경우들도 있고, 그래서 아마 지적장애 커플들이 좀 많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이게 특수학교 같은 데 가면은 화장실에서 연애를 그렇게 한대요.
연애 잘해요. <laughs> 연애 잘해요.
<laughs> 그래서 좀 감시도 필요하대요. 막 스킨십도 하고 막 이래가지고
예, 성교육이 제대로 안 들어가면 사고를 많이 쳐가지고요.
그런 것도 좀 필요한데, 그러니까 좀 내가 되게 결혼에 대한 생각을 이중적으로 갖고 있지 않나라는 반성을 한 적이 있어요. 뭐냐면 나는 발달장애 결혼 좋다고 생각해요. 오, 해야 돼. 근데 네 자식 시킬 거야? 아니야.
그렇지.
대부분의 부모들이 솔직히 그러지 않을까.
네.
시키면 안 되죠. 이런 사람들도 봤어요. 그렇지만 그런 사람은 좀 아닌 것 같고, 시켜야 될 것 같고, 나도 시켜도 좋을 것 같아.
음.
근데 내 자식은 안 시킬 거야. <laughs> 그런 마음 솔직히 좀 있고요. 근데 왜 이런 마음이 드냐면, 결혼까지는 다들 약간 오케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결혼에는 사실 출산이라는 거와 연결이 되잖아요. 그러면 결혼 오케이, 니네 둘이 좋아 사는 건 좋아. 근데 너네가 자식을 낳는 거 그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 그런 문제도 있었잖아요. 어떤 시설에서 발달장애인들을 일종의 불임수술을 강제로 시키거나 그거 굉장히 인권적으로 문제가 좀 됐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 거 옳지 않아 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부모가 되고 아이가 커보니까 그럼 내가 우리 아이가 결혼해서 자식을 낳길 바라는 거야?
솔직히 좀 아닌데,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전 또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러면 안 되지, 자식 낳으면 안 되지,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우리가 일례로 어떤 굉장히 경제난이 심하고 무슨 사업 부도를 맞아가지고 극한에 간 사람들이 가족 동반 자살하는 경우 있잖아요. 근데 우리 그거 보고 뭐라 그래요? 그 부모는 왜 선택을 했냐면, 우리가 간 다음에 이 부모도 없는 이 자식들이 정말 빚쟁이 자식들로 낙인 찍히면서 얼마나 힘들까. 이 힘든 현실에 얘를 두고 가는 게 아니야. 우린 같이 떠나야 돼라고 해서 동반 자살을 하는데 우리 그거 보고 잘했다 하지 않잖아요. 아니, 지네들이 죽으려면 죽든지, 죽고 싶으면 자기들만 죽고지 왜 죄 없는 아이들까지 데리고 가느냐.
살이죠. 사실은 살이죠.
그 부모들의 생각이 편협했던 거지. 얘네는 여기 남아서 사실 사회적인 도움을 받으면서 잘 살고 행복하게 살 수도 있는데 부모가 판단해버린 거죠. 얘네의 삶은 불행할 거야 라고 생각해서 그런 극단적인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발달장애 아이들이 결혼하고 아이를 낳는 거에 대해서 그거는 불행이야. 얘네가 태어났더니 부모가 다 장애네? 걔네는 무슨 죄야? 그거 옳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것도 약간 같은 맥락이라는 거죠. 사실은 우리가 지금 이 가정에서만 우리 애가 장애면 엄마 아빠가 모든 걸 책임져야 돼가 아니라 사실은 사회적인 도움들이 많이 필요하고 서비스가 필요한 것처럼, 만약에 그 아이들이 정말 원해서 결혼을 했고 그 사이에서 아이가 나면 부모들이나 다른 서비스를 통해서 그 아이들이 또 잘 자라날 수도 있는 거라서 저는 좀 생각을 넓게 가졌으면 좋겠는 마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분은 사실은 일종의 치료실에서 치료사를 하신다는 분이었는데 무슨 결혼 얘기 어떤 얘기가 나오니까 절대 안 되죠.
음.
애가 무슨 잘못이에요. 막 이러면서
비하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
그러니까 그 커플이 아이를 낳으면 아이는 뭔 죄냐 이제 이거죠.
그래서 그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내가 와, 그래도 이 치료 파트에 계신 분이 저렇게 단정적으로 말할까.
누구냐? 그 치료사. <laughs> 치료사 못하게 해야 되겠다.
단정적으로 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내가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네 자식 시킬 거냐고, 난 아니라고, 그럼 나 뭐냐고, 이게 이중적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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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그런 좀 약간 딜레마 좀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이제 우리 이은자 씨랑 저랑 인터뷰를 했다가 이제 뭇매를 맞은 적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편집의 문제도 있었는데 언론사와 인터뷰 주제가 그런 거였어요.
음. 맞아. 예, 예.
장애인 자식의 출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 이제 제 대답은 아이가 결혼하고 연애하고 이런 건 본인의 선택에 맡기겠다.
음.
다만 지금 같은 이렇게 서비스 부재의 사회에서 아이를 낳아서 그건 또 나의 오롯이 내 짐이 될 텐데 나는 아이가 그러면 아이 출산하는 것에 반대하겠다라는 이제 서비스 부재를 우리는 강조하면서 얘기했는데 편집은 그렇게 안 된 거죠.
네, 네. 그렇게 안 됐어요.
엄마가 장애인 자식이 자식 낳는 거를 싫어한다라는 뉘앙스의 편집이 돼서 우리가 굉장히 뭇매를 맞았는데.
음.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결혼을 만약 안 할 거 갈지 뭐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식을 낳았을 때 지금 우리 아이에게도 사실은 필요한 서비스가 너무 부족해요. 지금 우리 그래서 너무 열심히 부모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 필요한 서비스들을 충족시키고 그 아이가 자녀를 낳았을 때 또 필요한 서비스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계속 요구하고 가야 되는데 지금 완전히 자식 하나도 부모에게 다 맡겨져 있는 이런 사회에서 달랑 지금 또 애를 낳으면 이제 내 부담은 너무 크다라는 이제 그 표현, 일부의 표현이 굉장히 크게 <laughs> 기사화된 그런 적이 있는데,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것들은 계속 얘기하는 당사자 욕구에 사실은 제일 우선 가치를 둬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 엄마들은 꼭 그런다니까. 이렇게 먼 얘기를 딱 하면 이제 우리는 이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이 친구는 이제 처음 독립을 한 거고 처음 뭔가 남자친구를 이제 처음 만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어머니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아, 얘가 결혼을 한다 그러면 어떡하지?
벌써 결혼 출산까지 다 갔어.
결혼을 하면 애를 낳아야 되는데 어떡하지?
<laughs>
이제 여기까지 하는 거죠. 그래서 글쎄 어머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냅두세요. 이 남자도 만나보고 그러니까 이런 거지.
이분들이 며칠 있다 끝날 수도 있고.
자폐도 만나보고 지적도 만나보고 또 뇌병변도 만나고 지체도 만나고 시각도 만나고 모든 장애 15가지 유형 다 만나고 또 비장애인도 만나고 이러다 보면
그치? 비장애인도 만나보고 뭐. 추천합니다, 그거. <laughs> 다양한 교제의 기회를.
그러니까 본인이 연애의 의지가 있잖아요. 본인이 연애의 의지가 있으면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지금은 이 친구는 한창 누굴 만나서 연애하고 뭔가 그런 게 되게 좋은 거잖아요. 우리 언제 연애했었지?
감정이.
하여튼 그때 그것처럼. 근데 그거를 지금 딱 그 상태잖아요. 근데 그렇게 할 때 이렇게 너랑 나랑 지금 너무 좋아. 요 상태인데 가만있어 봐. 너랑 나랑 결혼하면은 애를 어떡하지? 우리가 장애인인데 여기까지 생각 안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생각한다고 보호자니까. 근데 너무 그렇게 앞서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얘는 지금 잠깐 지금 이제 첫 연애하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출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 우린 설레는 감정에 이입해.
뭐 사회 부재, 뭐 서비스가 어쩌고. 그러니까 이 어머니도 이러실 거라고 저희하고 다르지 않은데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라고요. 그리고 정말 뭐 이 친구 만나가지고 금방 엄마 자폐는 안 되겠어. 엄마 지적을 만나야겠어. 뭐 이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냥 조금 더 그냥 즐겁게 딸의 연애를 그냥 일반적인 관점에서 바라봐주면 어떨까?
전에 우리 아이들 그 자조 모임 초기 시절에 여자애들 혼성 자조 모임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어머님들이 우리 저도 그랬고 뭐 이제 성교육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고 제일 먼저 이 친구들을 성교육을 먼저 받자 이러고 했어요. 긴 시간 하고 했는데 그 끝내놓고 강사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이분들은요 교육이 필요하지 않고요 연애를 하고 싶어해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연애하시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앞서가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그래서 성철이 엄마 말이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커플들은 이렇게 막 우리가 응원해주고 이럴 수 있는데, 아, 내 딸이 정말 그런다? 그러면은 실제로 한번 체험을 해본 적은 있는데 자폐성 남자친구랑 둘이 한 방에 이렇게 같이 누워 있었어요.
별체험을 다 했다.
아니, 그러니까 체험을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저희가 캠프를 갔는데 저희 딸이 먼저 자겠다고 침대에 이렇게 다소곳이 누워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밖에서 놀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남자 자폐성 친구가 본인도 졸린데 잘 데가 없고 하니까 방에 들어간 거죠. 그래서 옆에 다소곳이 누워서 이렇게 나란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러고 잤어?
네. 예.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야, 잘 됐다. 니네는 하룻밤을 보냈잖아. 책임져. 서로 이제 서로 책임지라고. 서로 야, 네가 받아. 안 돼. 언니가 받아. 이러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딸 같은 경우에는 무슨 남자랑 스킨십을 하거나 남자 자체. 그러니까 우리가 여자면 뭐 어떤 이제 성 정체성이 내가 이제 남자를 좋아한다. 그러면 이게 남자를 좋아하고 해야 되는데 전혀 그러지 않아요. 그냥 사람이 좋은 거지. 자기한테 자기를 잘해주는 사람이 좋은 거지 남자라서 좋고 이런 개념이 없는 친구니까 얘가 만약에 결혼을 하면 아, 이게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남녀 관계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이제 저는 반대를 근가요?
그건 또 알 수 없는 거야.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경험으로 개발되거든.
그런 경험은 좀 안 했으면, 네, 네, 안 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런 애들 얘기 많이 듣잖아 또.
네.